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TV입니다. 이번 소식은 미국과 중국의 연일 계속되는 힘겨루기입니다. 이번 사태 확산 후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격화되는 가운데 중국의 양심으로 불리는 의사 고 리원량을 주미 중국 대사관 주소로 명명하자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어 중국을 당혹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 8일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미국 공화당 의원들은 전날 워싱턴 소재 중국 대사관의 주소를 현재의 3505 인터내셔널 플레스에서 리원량 플라자로 바꾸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돼 시행되면 미 정부는 공식 기록과 법규, 지도 등에서 중국 대사관 주소는 리원량 플라자로 바뀌게 됩니다. 이번 법안 공동 발의자인 마르코 루비오 상원 의원은 이번 개명 추진은 리원량 의사의 업적이 절대 잊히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라며 미국은 압제자가 아닌 탄압받는 사람 편에 선다는 것을 중국 정부와 공산당에게 상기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리원량은 중국에서 시작된 사태를 처음으로 알렸다가 오히려 유언비어 유포자로 몰려 경찰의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후 환자 치료 도중 감염돼 안타깝게도 중국인들의 곁을 떠났습니다. 이에 리원량은 중국 당국이 확산을 은폐하려고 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로 여겨집니다. 미국 의원들은 지난 2014년에도 주미 중국 대사관 밖 도로를 중국 인권운동가이자 노벨평화상 수상자인 류샤오보의 이름을 딴 류샤오보 광장으로 개명하려고 하였으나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당시 중국은 중국 법규를 위반한 범죄자를 미국 거리에 이름을 쓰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중국 당국이 당시처럼 대놓고 반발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중국 당국 또한 리원량 사후에 그에 대한 처벌을 취소하고 최고 등급 명예인 열사 칭호를 취소하였기 때문에 설사 중국 대사관 주소가 리원량 플라자로 바뀌더라도 이에 반발할 근거가 마땅치 않기 때문입니다. 즉 중국 스스로가 리원량 의사를 이미 자국의 영웅으로 추대해 이를 반대할 경우 모양새가 아주 우스워지는 것입니다. 다만 상당수 민주당 의원들은 지나친 중국 때리기가 아시아계에 대한 미국 내 인종차별을 부추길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어 법안 통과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다른 소식입니다. 미국이 중국 기자들의 비자를 제한하자 중국 정부가 반격 조치를 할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잘못을 바로잡으라고 요구했습니다. 미국은 지난주 중국 언론인들의 비자를 연장 가능한 90일짜리 비자로 제한하는 새 규정을 내놨는데, 이에 대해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11일 정례 브리핑에서 미국이 잘못된 방법으로 중국 매체에 대한 정치적 압박 강도를 높였다면서 우리는 이에 대해 강한 불만과 단호한 반대를 표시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미국이 즉각 잘못을 바로잡을 것을 요구한다. 그렇지 않으면 중국 측은 어쩔 수 없이 미국에 대한 반격 조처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미국이 최근 5개 중국 언론 기자들의 수를 제한해 60명의 중국 기자를 사실상 추방한 데 이어 또다시 비자 관련 차별적 조치로 중국 매체의 정상적 보도를 방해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미국은 지난 2월 신화통신 등 5개 중국 관영 매체를 중국 정부의 통제를 받는 외국 사절단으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사실 중국 언론은 중국 공산당의 통제를 받으며 중화사상에 물들은 상식 밖의 질문을 자주 던져 세계에 물의를 일으키기로 유명합니다. 이에 중국은 한 달 뒤 중국에 주재하는 미 뉴욕타임즈와 워싱턴 포스트, 월스트리트 저널 기자들의 기자증을 회수해 이들을 사실상 추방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계속 마찰을 일으키는 가운데 중국 환구시보 편집자 후시진은 미국 핑계를 대며 중국은 단기간에 핵탄두를 1,000기로 늘릴 필요가 있다는 망언을 쏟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미국을 대놓고 겨냥한 위험한 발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연일 미중의 마찰이 계속되는 가운데 동북아의 긴장감은 계속 높아만 갑니다. 이에 한국은 두 나라의 상황을 예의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